부처님 공부를 하려면 먼저 그 화두 참구나 참선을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공부를 해야 된다고 부처님 말씀하셨어요. 그게 이제 세 가지를 분명하게 학문적으로 배워야 된다 그래요. 이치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게 삼학이거든요. 예, 불교에서 삼학이, 세 가지 학문은 반드시 견해를 갖추기 위해서 배워야 된다 그래요. 정확하게. 그래서 그게 이제 계정혜예요. 계정혜. 계정혜, 제가 이제 전에도 이야기 드렸는데, 계정혜 세 가지 학문을 배워야 되는데 저는 두 가지 필요 없다 그랬어요. 두 가지 필요 없고 계학만 배워라 그래요. 계학. 계학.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불교 입문하든지 도를 깨쳐 성불하든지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 질병 없고 병 없이 무난하게, 그죠? 삼재팔난 사백사병 그러잖아요. 내가 맨날 기도할 때 그러죠. 축원할 때. 삼재팔난 사백사병 이런 거 다 물리치고 내가 행복하게 이 세상에 살고 또 다음 생에도 또 행복하게 살고 성불해서 도를 이룰까지 잘 살려면은 제일 먼저 갖춰야 될 것이 계학에 대해서 배우고 계를 지켜야 된다 그래요. 근데 요걸 없이는 도도 안 되고 세상 살아가는데 고통 오고 복 없이 살고 일은 자꾸 터지고 깨지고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정혜 세 가지 배우는 것 중에서 제일 먼저 계학이 최고로 중요한데 이걸 놓치고 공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계학. 왜냐하면 계학은 나도 이렇게 하고 남도 이렇게 하고, 예. 세상 사람들 자비로서 다 섭수해서 이끌어서 함께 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있거든요. 계 속에. 예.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하죠. 이건 불교 공부하는 사람 아니라도 계를 지키면은 행복하게 잘 살고 고통 없고 병은 없어지고, 예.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계를 제일 먼저 앞세운 거예요. 그래서 불자가 되려면 계를 받아야 불자지 부처님 공부한다고 말 못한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불자가 되려면 계를 받아야 불자가 된다. 그러면 기본적인 계가 뭐냐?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계가 뭐냐면은 삼귀계죠. 삼귀계. 삼귀계를 받아야 그때 처음에 불자, 예, 신도다 이렇게 합니다. 부처님 공부를 배우는 입문자다. 즉 초등학교 아니라 유치원에 들어갔다는 거죠. 삼귀계를 받으면, 예, 유치원에 들어갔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5계, 그 다음에 5계를 받으면은 국민학교 1학년 들어갔다 이렇게 보죠. 그렇게 이제 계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계가 뭐 5계가 뭔지 아십니까? 삼귀계 잘 모르시죠?
삼기운이 계십니다.
예, 이제 제가 오늘 삼귀계를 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예, 왜냐하면 너무 중요합니다. 예, 꼭 받아서 지니면 그때부터 이제 신도고 불자고 부처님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첫걸음 떼는 거예요. 예, 따라하세요. 같이 다 따라 한번 합시다.
네.
예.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께 기합니다.
부처님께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선지식 스승님과
선지식 스승님과 승가에 기합니다.
성가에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 가르침 따라
부처님 가르침 따라
세세생생 중생을 이익되게 하겠습니다.
세세생생 중생을 이익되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거 받아 지니시면 이제 부처님 제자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개 받으셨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개 받은 거예요.
오늘 처음 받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 맨날 받아도 되죠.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요 마음만 받아지니고 요 게송을 늘 마음에 간직하면은 악도 안 떨어집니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어마어마한 보배인지 몰라요. 요즘 네 가지. 네, 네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요런 마음의 바탕 위에서 이 부처님 공부를 하셔야 이제 그때 제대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사바세계에서 그 생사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부처님이니까. 그 부처님이란 분은 붓다, 깨달음을 얻으신 분, 이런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사고해를 벗어나서 영원히 대해탈 자유인이 되는 걸 가르쳐 주신 분이니까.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 길을 가셔야 되고 또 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무 불법성 그러죠. 더 빨리 하죠. 급하면 이제 요걸 급하게 할 거면 나무 불법성이라면 됩니다. 나무는 오로지 의지해서 부처님 따라 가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나무란 말이에요. 불법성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과 성가에 기해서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나무 불법성이라. 그것도 이제 더 이제 막 급하면은 외우기 급하면은 오마홈이라면 됩니다. 오마홈 이제 범어죠. 오마홈. 그렇게 이제 하시면 돼요. 평소에도 오늘 뭐 이해가 가시죠? 예, 뭐 그렇게 하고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부처님 가르친 공부가 아니라도 다른 길을 가더라도 이 삼보에 기한다는 거는 자기가 진리에 기한다는 말이에요. 어떤 인격체로 보시고 거부하는 분도 있는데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죠. 예, 진리에 기하고자, 진리에 기하고자 부처님께 기합니다 하면 진리 본체성에 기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가르침에 기한다. 최상용 그러죠. 송 내용물, 다음에 형상에 드러난 이 세상의 존재계 전체, 현실 세계, 뭐 현존, 뭐 이렇게 보죠. 그래서 그걸 이제 부처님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른 종교인들은 거부감을 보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붓다라는 의미가, 깨달은 자 이러죠. 뭐 예수 그리스도나 마하메 뭐 교를 창시한 분이나 위대한 뭐 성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깨달음을 얻으면 붓다라고 합니다. 다. 예, 그렇게 붓다라는 의미를 이제 좋게 이제 종교적인 측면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깨달음이라는 측면으로 받아들이면 문제가 없죠. 뭐 요새 우리 법성거사님 침묵, 예, 하세요. 예, 좋습니다.
방금 삼귀의를 주셨는데 스님께서 마지막 네 번째를 하나 덧붙이셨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 특별한 의미가 있는지 여쭙고 싶고요.
네, 특별한 의미가 있죠. 예, 그건 이제 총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예, 깨달음을 위주로 해서 공부하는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그렇죠.
예. 네. 아,
이제 우리 이제 수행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오로지 나는 깨달음을 얻겠어 하고 다른 것 둘러보지도 않고 공부를 하시다가, 만에 하나라도 자비 종자를 끊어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아, 네.
자비심의 종자. 그리고 결국은 근본적인 목적을 놓쳐버린 거죠.
예. 예.
깨달음을 얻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이제 결국은 엉뚱한 데로 가게 되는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부처님의 대자대비심을 절대 놓치지 말라고. 그 나의 깨달음이 중생께 해양이 안 되면 그 깨달음 아무 소용이 없고 진리라는 게 소용이 없죠.
음, 아,
예, 그래서 반드시 해양을 중생께 해야 되고 나의 깨달음은 중생과 더불어서 함께 하지 않으면 그 깨달음 가치가 없다. 그래서 반드시 중생은 부처는 중생 때문에 부처가 존재하는 것이지. 예, 그리고 위대한 자기 자성을, 자성불이 중생을 이익되게 하는데 쓰여지지 않으면은, 그 뭐 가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 소용이 없죠. 근데 천수경 같은 경우에도 천수경이 그 내용이 그 뭐 한글로 이렇게 말한 내용들 속에 가장 긴 대목이 신묘장구 대다라니죠.
음, 예.
신묘장구 대다라니 자체가 대자비심의 발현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대자비심을 이야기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깨달음이 진리라는 게 대자비심의 기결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전 존재가 자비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미혹돼서 그걸 모르지. 풀 하나, 돌 하나, 나무 하나, 산의 바람 할 것 없이 태양, 존재 전체가 대자비심에 다른 사람을 이익되게 하는 일만 하고 있는데 진짜로 하고 있어요. 다. 진짜로 그렇죠. 모든 존재가 지수, 화풍, 그렇죠. 지수, 화풍, 공, 예, 이런 모든 원소들 전체가, 우주 전체가 대자비에 서로를 돕고자 하는 대자비를 하고 있는데 그걸 미혹되게 하고 그걸 못하게 하는 존재들이 제일 이 세상에서 <laughs> 인간이죠, 인간. <laughs> 오염시키니까. 예. 가만히 놔두면 물 깨끗해지고, 가만히 놔두면 하늘 맑고 청정하고, 오염 없어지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이 그걸 자꾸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존재는 대자비로 되어 있는데 대자비를 막는 존재가 지금 유일하게 지금 만물의 영향에 나오는 인간이죠. 사람이죠. 그래서 이걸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회복해야 되죠. 그래서 조그마한 일이라도 회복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사람이 만약에 고기를 안 먹는다면 한순간에 지구 오염을 막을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전 세계 인구가 만약에 한 달만 우리 고기 먹지 말자. 한 달만 고기 먹지 말자고 고기를 안 먹고 채식만 하면 지구가 확 맑아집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지구를 살리기 운동 그렇게 해도 이런 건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전 국민이 싹 다 바로 공양을 한 달만 하자. 하수구 완전히 깨끗해지요. 그건 안 하죠. 그리고 이렇게 위대하고 좋은 가르침을 부처님이 설해놨는데 모든 사람들이 안 한다는 거예요, 그거. 예. 그럼 지구는 끝도 없이 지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죠. 지구 전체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주이멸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거죠. 생주이멸을 해서 다시 새롭게 거듭나도록 싹 없애버려야지. 그리고 다시. 그래서 이제 언젠가 뭐 말급시대는 결국은 다 사라져야 된다. 다시 암흑기가 오고 그 다음에 다시 새롭게 또 시작하고. 예. 그래서 이 지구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독개처 얼른 얼른 다른 세계로 가라는 거예요. <laughs> 그런 것이 없는 세계로 빨리빨리 얼른 깨쳐서 가라고. 예. 그렇게 우리가 자각을 하고 좀 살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채식이라도 좀 하시라 그런 거예요. 예. 간단해요. 지구 살리는 거 간단해요. 환경 오염도 마찬가지예요. 간단해요. 예. 이해가 가실 거예요, 다. 예. 또 질문.
저 가까이서
예, 예, 예. 자꾸 카메라 좀 비춰줘. 질문 잘하니까 좋잖아. <laughs>
그 스님 말씀 굉장히 아주 의미가 있고요.
네.
한 말씀이라 생각되는데, 왜냐하면 공부를 해서 그 깨달음에 대해 그만 집착하다 보면 자비의 인연을 잊어버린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방금 법문 하시면서.
예, 말 그래 했는데.
예, 그래서 제가 항상 기도문 읽을 때 걸리는 말이 세세생생이 <laughs> 걸리거든요.
네.
아, 빨리 윤회를 끊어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수다원 가를 하면 일곱생 내 이런 말하자면 그런 윤회를 끊어야 되는데 세세생생 보살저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속으로는 어떡하지?
예, 예, 예.
<laughs> 말은 이렇게 하는데 그걸
어디로 가겠습니까? 깨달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제가 지금 미혹에 빠져 있습니다.
깨달음을 얻으면 제가 어디로 떠나라고 그러죠.
네.
어디로 가겠습니까? 탐진치 번뇌망상 오욕락을 떠나라고 합니다. 예.
네.
탐진치 번뇌망상 오욕락을 떠나면은 그 자리가 불법정토 자리다. 극락의 자리다. 근데 이제 내가 막 출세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돼가지고 리얼한 집을 짓고 잘 사는데 이제 <clears throat> 다 자기는 볼일 다 끝났는데 가만히 앉아 있지 못하는 거죠.
네.
다른 사람 위해서 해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오고 간다는 말은 이무법적인 사고고 깨달음의 입장에는 통짜니까 오고 감이라는 개념이 사라지는데 가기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 예.
예, 진리의 세계, 진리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시간과 장소와 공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예, 이거 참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열반에 드셨다 하는 것은 적멸이라고 하거든요. 적멸. 무엇에 대한 적멸이냐? 번뇌가 다 소멸했다. 이런 거예요. 번뇌가. 예, 번뇌가, 나한테는 번뇌가 다 소멸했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간다 이런 언어적인 개념은 그대로 받아들이면 오해 소지가 많고, 또 오감이 없다 하는데 오감이 없는 가운데 왜 오가느냐 이런 말도 하잖아요. 이제 그런 입장으로 생각해 세세생생 보살도 삶을 살겠다 하는 얘기는 진리를 진리답게 이해했기 때문에 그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가겠습니까? 부모님이 만약에 엄마가 어디로 멀리 떠나야 돼. 부모가 멀리 떠나야 자식을 놔두고 떠날 수가 없어요. 그 자식을 위해서는 기회가 있으면 또 다시 와서 봐야 되고 돌봐야 되고. 근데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 나 너희들 말이지, 이제 나는 볼일 닦아서 열반에서 난 떠나버린다. 너희 잘 살아라. 말은 그리 하지만 가시겠습니까? 예, 비밀인데 내가 또 말을 드리네. <laughs> 참 중요하죠. 예, 대자 대비하신 분은 떠날 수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하냐. 우리 형상으로 보는 세계에서 모습을 감춘 거죠. 공부하라고. 예, 그래서 현존의 진리를 깨닫고 이해하셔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세세생생 보살도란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예. 그럼 세생보살도라고 하는 말이 그 깨달음 입장에서는 어떤 문제도 되지가 않는 거죠. 예. 더 가슴 아파하고 깨달은 분들이 더 마음 아파하고 더 힘들어하고 그 고통을 감내하고, 예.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예. 달라진 그 자리가 다만 알 뿐이죠. 암만 깨달음의 암만 있지 현실 세계는 하나도 안 달라요. 그래서 부처님 깨달음 위대하다. 대자대비 위대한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어디로 가지 않습니다. 항상 현존하고 있죠. 아직도 영산회상에서 내가 법화경을 설하는데 아무도 모른다 이거죠. 다만 불보살들 안다. 나를 볼 수 없다. 그런 진리를 우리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든 존재하지 않는 것이든 어디로도 사라질 수가 없어요. 현존이에요. 그 진리가 위대하다는 거죠. 하나도 버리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단 한 중생도 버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부처님의 위대하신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부처님 길을 따라가야 줘야 돼요. 네, 부처님. 왜냐하면 부처님은 수많은 중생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호구정량의 설을 해놨는데 자꾸 엉뚱한 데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내가 열반도 보이고 뭣도 보이고 태어나서 도솔천에서 마야 부인 몸을 받아가지고 태어나서 내가 6걸음 걸는 걸 보여주고 6년 고향한 걸 보여주고 이게 다 보여주고 열반들은까지 다 보여줬다. 예. 근데 지혜 있는 사람 나를 이해할 것이다. 지혜 없는 사람 끝도 없이 고마 겁없이 큰 소리 치고 반하는 생활하고 살죠. 예. 슬픈 입장이에요.
이해가 안 되신 분 없죠? 조금 전에 우리 질문하신 분에 대해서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국강스 이해 가시죠?
예.
이해 가시죠?
예.
아, 이해 가신 분 다 가까운 데 앉아 계세요.
그 더불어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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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도원행부사님 또 그 말씀 중에 깨달음을 말씀하시는데, 저희들이 그때 그 대승기신론 그 책을 읽으면
예. 네.
현상계 모든 그 사물 존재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 진여에서 나툼, 예, 그거라고 말씀하신 그 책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네. 예. 예.
결국 그 이근원통 아까 수행 말씀하신 대로 그 소리를 통해서 그 소리를 듣는 성품, 그 소리가 일어나기 전에 있던 그 자리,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이제 생각, 우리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생각이 일어나는 그 이전의 자리, 그거를 알고서 이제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제 그걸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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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마치 자비, 그 다음에 지혜와 자비의 방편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보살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하고, 그 삶하고 아까 깨달음이라고 말씀하신 그 깨달음하고는 어떻게 다른지, 그러면 그 깨달음이라는 게 무슨 특별한 체험을 가지고 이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해주세요.
예. 네. 네. 이제 보살도의 삶을 이제 구분해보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제 깨달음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부처님 말씀을 믿고 실천 수행하는 분들. 깨달음을 얻지 못했지만은 확신의 믿음을 갖고 대신심을 가지고 나는 깨달음을 얻지 못했지만 이 길로 가면 될 거야 하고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실천 수행하는 보살도 행. 근데 그런 보살도 행이 있고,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확실하게 내가 어떻게 존재해야 되겠다 하는 걸 알고 이제 보살도행을 하는 보살도행. 두 종류가 있죠. 이제 그렇게 해서 구분이 다르지만은 똑같은 행동을 하면 결국은 결과는 같게 되죠. 깨달음을 얻지 못했던 분들라도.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면은 보살도행을 하시는, 깨달음 얻고 보살도행을 하시는 분들이 대표적인 분들이 이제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이런 분들이죠. 근데 우리가 하는 보살도행 깨닫지 못한 상태 하는 것은 부처님 닮아가기 위해서 끝도 없이 대신심 갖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깨달음이라는 게 이제 어떤 특별한 어떤 체험을 동반하고 그걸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제 반드시 이제 깨달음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체험들이 있긴 해요. 반드시 없을 수가 없죠. 그거는 왜냐하면은 자기들 업보들이 각자 다른 업보들 갖고 있던 업보들이 자꾸 정화되면서 업보가 소멸되고 이러면서 정신이 맑아지고 이러면 생전 못 보던 것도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에도 책에도 그런 이야기 해놨죠. 이제 뭐 지리산 등산해 보신 분들 잘 알죠. 등산 쭉 올라가면은 이제 산에 나무도 보면 중간쯤 올라가면 막 철쭉꽃도 피고 나무도 달라지고 또 이 계곡도 있고 이러다가 자꾸 자꾸 올라가서 정상 꼭대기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죠.
예.
예. 그게 궁극적인 체험 그러죠. 진리에 대한 궁극적인 마지막 체험은 체험 없음의 체험이라고 제가 책에 이런 얘기를 써놓은 것이 있어요. 예. 수많은 체험들이 신비하고 정말로 막 하늘을 날아갈 듯하고 막 신통방통한 체험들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것들이 깨달음을 얻는 과정에 자기 업보 때문에 존재해요. 그게 업보 때문에 그런 현상을 겪고 느끼기도 하는데 궁극적인 진리의 체험은 아무것도 체험할 수가 없어요. 체험해서는 그건 궁극적인 체험이 아닌 거예요. 이해 가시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체험 없음의 체험이에요. 그거는 정말로 어떤 것도 붙일 것도 없는 자리죠. 그게 이제 궁극적인 체험이라 그래요. 그래서 중간에 어떤 체험을 하고 그게 딱 잡혀가지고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이제 선지식 못 만나면 못 깨쳐요. 반드시 삿된 속임으로 빠지게 되죠. 예, 체험들 갖고 끝도 없이 그걸 주장하고 자기 진리를 드러내려고 온갖 방법을 쓰니까 못 가요. 반드시 마장 타든지 해가지고 진리의 궁극적인 체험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선지식 만나거나 올바른 안목 있는 사람 만나서 조금만 이렇게 캐치해주면은 알아차려서 그걸 놔버리는데 그걸 자기 살림살하고 붙들고 끝도 없이 가면 나중에 다 사건들 빠지죠. 진리는 그런 거 아니죠. 궁극적인 진리. 궁극적인 진리는 그 어떤 것도 체험이라는 게 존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공법공 구경공 그러잖아요. 예. 궁극적인 깨달음의 자리는 공이라고 해요. 궁극 필경공이라고 하죠. 부경공, 구경공. 예. 왜냐하면 뭔가 있으면 안 되죠. 뭔가 있으면 진리라고 할 수 없죠. 진리를 잘못 보는 거죠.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 옆에 경계에 조금이라도 끌지 말아야 돼요. 어떠한 경계가 나타나더라도 진리라고는 할 수 있는 하나도 없다는 걸 알고 똑바로 가야 된다는 거죠. 예, 막 온갖 신통한 체험이 일어나고 내가 신통방통한 뭐 오신통을 얻어가지고 날고 기더라도 거기에 한눈 팔면 도는 절대 멀어진다는 거예요. 마가 바로 붙죠. 예, 절대로 가면 안 돼요. 바보가 아닌 거죠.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 길을 가라 그런 거죠. 이해가 가세요?
예, 예.
네.
그럼 아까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그 자리에서 그 이제 자기 생각이 일어나는 거기에 지금 이제 그 개별 자아라는 그 에고라는 이제 거기에 따라가지 않고
네. 네. 네.
스스로 이제 그걸 그 자리에 머물려는 그런 노력을 해가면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지혜와 자비 방편을 가지고 이제 생활해 가는 사람을 봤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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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에 목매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예, 그거하고 그러니까 아까 그 깨달음하고 특별한 그 확연히 다른 차이가 있다.
많죠. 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가지 말아라 하는 부분이 혹시나 있었는지 싶어요.
설명이 될지 모르겠는데, 깨달음의 공부를 하는 사람 목적이요.
예,
목적이 부처님과 같아야 돼요. 생사를 요달하고 정말로 내가 해탈 자유인, 영원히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곳으로 가고 싶다 하고 이 공부를 하면은 이게 정답인데, 무슨 명예나 신통이나 도사나 뭐 이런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이 공부를 간다 하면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설명해 줄 수가 없죠.
예.
목적이 분명한 사람한테는 올바른 가르침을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도 다르기 때문에 암만 말해도 달리 받아들이죠. 그래서 그건 굉장히 어렵죠. 예. 그래서 목적은 분명해야 됩니다. 부처님과 같은 목적이 돼요. 생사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고 어떠한 문제도 개입할 수 없는 그런 가르침 쪽으로 가겠다고 달라들면은 이게 이제 분명히 길을 올바르게 제시해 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명예나 또 어떤 명리나 또 뭐 도사나 신통한 거나 또 세상 사람들한테 자기를 드러내고자 한 거나, 안 그러면 뭐 성공하고 출세하고 싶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목적 갖고 이 공부를 한다 하면은 전혀 맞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말도 해줄 수가 없는 거죠. 예. 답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아니요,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네, 그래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가장 위대한 깨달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상정등 정각이거든요. 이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보리의 마음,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의 깨달음의 마음을 내고 이 길을 간다면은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면 반드시 깨닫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위없이 높고 바르고 크고 넓고 평등한 그런 깨달음으로 가겠다고 하면 이게 맞는데, 근데 그게 아니고 다른 걸 이용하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한다고 달라들면은 그건 다 안 맞고 헛일이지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그거는 부처님 공부도 아니고 진리 공부도 아니고 세상에 뭐 출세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치가 없다. 이게. 그리고 시간이 저 마치겠습니다. 제가 마쳐야 될 이유가 있어요. 지금 급하게 지금 어디 가야 될 일이 있거든요. 질문 있으면 한 번만 더 받을게요. 없으시면은. 네, 네, 네,
저기 혹시 그 깨달음의 상태라는 게 그 새벽녘에 그 잠을 싹 깼을 때 그 생각은 없는데 생각이 아주 또렷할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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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질문 해주세요.
혹시 그런 상태하고 무슨 관계가.
이제 비슷한, 약간이라도 그쪽으로 갈 수 있는 비슷한 상태가 이제 우리가 가끔 살아가면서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면서 의식이 분명한 것. 예, 내가 생각이 일어나지 않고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번뇌망상에 끄달리지도 않으면서도 또 흐리멍텅하게 무기로 빠진 것도 아니고 분명하게 분명 명료한 거는 있는데 번뇌망상에 사로잡히지 않는 어떤 상태들이 가끔 있습니다. 굉장히 그런 것들은 좋죠. 그런 체험들은 수행할 때. 그러면 분명히 생기 있고 살아있으면서도 번뇌망상이 나를 괴롭히지도 않으면서, 예, 깨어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 게 계속 이제 연결된다고 하면은 그게 깨어.
이게 지금 좋죠. 예. 그래서 반드시 어떤 상태를 내가 공부를 해서 이해가, 견해가 오고, 앎이 생기는 과정에서도 흐리망텅한 없고 분명한, 명료한 것이 있어야 돼요. 명료한 것. 명료한 앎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분명한 앎이 있어야 돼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 기회가 되면, 저 어디 지금 잠깐 가야 되거든요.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